당촌권역 마을 이야기. 사랑꽃 피는 호암마을로 가볼까요? 산자락에 둘러싸인 호암마을. 호암마을로 들어서는 입구엔 백년 연못이 먼저 자리하고 있습니다. 1961년 이태리 수녀님들과 함께 서로를 의지하며 기도하던 작은 성당 동해원. 이곳은 평생 기도와 봉사로 살아오신 강칼라 수녀님과 마을 사람들의 사랑 이야기가 쌓인 곳입니다. 이장님, 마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여기 서 있는 데가 배선상이에요, 배선상.
진짜요?
이 노아 방주라고 내가 여기 명칭을 줘가지고 여기 보면 배 모양으로 다 저기 얘가 돼 있잖아요.
신의 계시에 따라 방주를 만들어 대홍수 후에도 살아남았다던 노아.
여기가 이제 배선상에 왔어.
그 노아의 방주를 재현코자 했답니다. 이젠 어디로 가시나요?
여기 오신 분들은 누구나 이제 피정집을 이용할 수 있고, 또 피정집에 오셔가지고 이 경관, 좋은 경관을 이용해서 여기는 이제 명상관이거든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회의도 하고, 자기들 나름대로
명상센터. 이곳은 명상과 힐링 그리고 소통의 공간으로 사용되는 곳입니다.
장에서
노아의 방주를 형상화한 잔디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곳에서의 힐링과 추억 쌓기.
개들은
여름엔 배 모양의 수영장에서 신나는 물놀이. 그리고 야간엔 캠프파이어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이곳은 운곡 람사르 습지 구역이라 산불 예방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난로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은 좀 초라해 보이지만은 저게 역사가 있어요. 저 집이 뭐냐면은 한 60년 된 건데, 이분들이 여기서 기도를 많이 하시고 저 안에서 골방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여기는 귀중한 어떤 이분들의 역사가 있는 곳이다 해가지고 문화재를 등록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게 돌 보시면은 이게 그냥 돌이 아니에요. 이게 들어와서 산돌이라고 들어봤어요? 산돌. 이게 삐죽삐죽 돌이 살아있다 해갖고 막 자라는 거를 이제 산돌이라고 하는데, 이걸 초위에서 어르신들이 다 치마에다가 달아다 이고 갔다가 씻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주민들의 손으로 지어진 작은 골방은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 그래서 기도의 집은 처음의 집일지도 모릅니다. 기도의 집은 비록 작지만 이곳 공소와 더불어 소중한 역사와 간절한 기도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는 기도처입니다. 물놀이장과 산책로, 그리고 숲속의 기도처들이 복원되고 가꾸어지고 있는 곳. 이장님, 이곳은 또 어디예요?
스카다리요? 멋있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전부 여기 고창 시내가 다 보이잖아요.
파스카의 다리. 고창 전경과 해 뜨는 모습을 볼 수 있는 호암의 최고의 명소이자 휴식처입니다.
네, 사람, 건물, 자연 공존해야 돼. 그 자연을 막 훼손하고 이렇게 망가뜨리면은 정말 그거는 하늘에 큰 죄를 짓는 거예요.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마을, 호암마을.
하늘에 주신 이 자연을 우리가 만끽해야 하잖아요.
잠시 세상 일에서 비켜서서 휴식과 자기 성찰, 그리고 기도의 시간이 필요할 때 오래된 성당과 종탑의 기도가 쌓여 사랑꽃이 피어난 이곳은 호암마을입니다.
나만 즐기는 게 아니고 후세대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자연을